독일에서 활약한 선수인데, 네, 안녕하세요. 스포츠니어스 김현일입니다. 지금 여기는 태국 치앙마이고요. 광주FC 훈련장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요 훈련과는 좀 무관하게 이적 소식이 좀 몇 개가 좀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전체 공개 방송을 켰습니다. 일단 뒤에 요거는 요쪽에서 지금 접한 소식은 아니고 지금 한국에서 접한 소식인데, 광주FC에 공격 자원이 한 명 옵니다. 누구냐면 최경록 선수입니다. 최경록 선수, 독일에서 활약한 선수인데 이정효 감독의 부름을 받고 지금 광주FC 행이 임박했다. 요 소식을 지금 서울에서 좀 더블 체크를 통해서 접했습니다. 아직 지금 이정효 감독하고 이 얘기를 한 건 아니고, 이거는 지금 다른 쪽에서 더블 체크를 해서 요 말씀을 하나 드리고요. 그리고 수원FC의 최규백 선수, 이적합니다. 최규백 선수가 사실은 과거에 수원FC에서 뛰었던 경력도 있고, 그 이후에 지금 K3 리그에 가 있는데, 제가 알기로는 내일 아마 메디컬 테스트를 수원FC와 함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현재는 지금 팀 훈련도 합류를 해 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큰 이변이 없는 한 최규백 선수는 수원FC에 입단할 것이 유력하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또 여기 태국 여기가 아니고 이렇게 촌부리에서 훈련하고 있는 천안시티FC. 천안시티FC가 좀 경험 많은 선수들을 많이 좀 이제 데리고 오고 있는 상황인데, 이번에 또 한 명의 선수가 사실상 영입이 확정이 됐습니다. 이광진 선수, 과거에 경남에서 뛰었던 이광진 선수가 천안시티FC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물론 오늘 여기 훈련장에서 수집한 정보는 아니고요. 서울에서 다 좀 더블 체크를 한 정보입니다. 여긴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여러분들 추위 건강 조심하시고요. 저희는 좀 이따가 또 라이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